안녕하세요, 도기의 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다이아몬드 프로스텐다드 일자웹에 적용된 외야수용 글러브 좌투입니다. 요거는 네이버 스토, 스마트 스토어로 주문해주신 고객님 제품이고요. 등급은 이 등급이지만 품질은 어디 가서 그렇게 떨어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물론 가격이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가격 대비로 봤을 때 상당히 괜찮은 글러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가성비로 따지면 솔직히 흔하지 않은 품질의 엄청 괜찮은 그런 글러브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반적인 노란색 베이스에 노란색? 노란탕? 노란탄이라고 봐야 되나? 하여튼 그런 베이스에 여기 red orange 컬러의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라벨은 검정색에 금색으로 이렇게 라벨이 들어가 있고, 끈피는 탄색 끈피. 탄색 끈피의 두께감도 있고 적당히 부드럽고 가벼워서 끈피가 무척 좀 건조한 느낌은 들지만 무척 가볍다는 느낌도 들어서 글러브 자체를 조금 무겁지 않게 만드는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여기 보면 새끼 쪽에 홀이 두 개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둘 하나하나 착수하게 되면 이런 식이고, 이거 좌투기 때문에 제가 이걸 사용하고 뭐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어떻게 변하는지, 어떻게 작업이 되는지 보시면 감 오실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기본 외야 글러브 사이즈고요. 뭐 더 크거나 작거나 하는 느낌 없이 그냥 일반 사이즈 느낌이고, 뭐 무난하게 쓰기 괜찮은 그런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좌투라서 약간 이런 식으로 엄지가 이렇게 틀어진 상태로 작업이 되어 있고요. 그 모양 그대로 잡아서 이렇게 잡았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손이 좀 작으신 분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 부분을 막연히 넓히기보다는 좀 최대한 안쪽으로 넣어서 여기 볼 라인 위주로 손이 작아도 어느 정도 이렇게 걸릴 수 있게끔 이렇게 작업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이 이렇게 안에 들어가면 살짝만 움직여도 고정될 수 있게, 이렇게 움직이면 살짝만 움직여도 고정될 수 있게, 그래서 손에 이렇게 착수를 하고 공을 잡아보면 이렇게 딱 딱 잡힐 수 있게 이렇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복적으로 이게 좌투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뭐 공을 던지고 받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보여지고요. 이 상태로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만져주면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 글러브가 펠트는 상당히 단단한 반면 가죽은 어렵지 않게 부드러워지는 특징이 있어가지고 일반 지금 길들이기가 좀 어색하신 분들도 한번 도전해보기에 충분히 괜찮은 그런 유의 글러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정 불안하시거나 아니면은 이 글러브에 맞는 모양을 좀 잡고 싶은 분들은 맡겨주셔도 되시겠지만, 그냥 한번 음, 나도 내가 이제 손을 끼고 캐치볼 하면서 쓰면서 작업을 한번 해보고 싶어 라고 생각이 드신 분들은 그냥 한번 도전해보기에도 충분히 괜찮은 글러브고요. 펠트가 단단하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길들이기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요거 끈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등에는 다이아몬드 실리콘 패치가 들어가 있고요. 엄지 부분에는 프로스탠다드라고 검정 잉크가 들어간 각인이 찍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옐로우 탄 느낌의 노란빛 나는 탄색 가죽이고요. 이 부분만 포인트로 red orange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펠트가 워낙 단단하고 하드한 타입이라서 어느 정도 바닥면이 부드러워지면 그 펠트의 힘만으로도 움직일 수 있는 아주 편안하게 쓰기 좋은 그런 글러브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음, 가격이 워낙 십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가격만으로 놓고 봤을 때 상당히 매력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뭐 요즘 물가 오르는 기준으로 보거나 아니면 요즘 원자재 값 비교 생각해보면 저희도 이제 생산 단가가 많이 올라가지고 꽤 많이 비싸졌습니다. 그런 거랑 비교해서 본다면 정말 진짜 이렇게 저렴하게 만들 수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나온 글러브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제는 앞으로는 십만 원대 미만의 글러브가 생산이 가능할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뭐 이렇게 작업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끼손가락에 이렇게 두 개를 넣고 이쪽 하나를 펴서 둘 하나를 착수했을 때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손이 작으신 분한테 좀 유용하도록 볼집을 넓게 안 하고 어느 정도 공간만 나오게 만들어 가지고 공이 딱 들어가면 이렇게 어렵지 않게 딱 멈출 수 있도록 작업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좌투라서 던지고 받고는 못하고 이렇게 작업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프로스텐다드 일자웹 외야수용 글러브 피에스 이공팔 좌투 둘하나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